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애니메 코인입니다. 자, 지금 벌써 육 일 동안 상승 랠리를 펼치고 있습니다. 지금 급등이죠. 벌써 단 육 일 만에 오십 퍼센트나 어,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또 지난 저점 기준에서는 벌써 백칠십 퍼센트, 거의 세 배 가까운 상승 랠리를 펼치고 있습니다. 이 애니메 코인 같은 경우는 지난 일월 이십사일 우리 업비트 신규 상장이 됐는데, 어, 업비트뿐만이 아니고 전세계 동시 상장을 진행했었던 코인입니다. 자, 그런데 어, 상장이 되고 나서 지금 상장 빔이 안 나왔습니다. 지금 십오 퍼센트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상장 빔이라고 할 수가 없죠. 자, 그렇게 지금 계속 하락을 하다가 지금 이제 드디어 바닥을 찍고서 이제 상승 랠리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금 차트도 굉장히 예쁘게 만들어 놨죠. 지금 바로 역헤드 앤 숄더 차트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더 크게 보면은 바로 이제 둥근 원이 현재 형성이 되고 있죠. 바로 이제 원형바닥 패턴이라고 하는데, 자, 이런 이제 반원을 그리는 모습들은 보통 시작점에, 시작점까지 이제 바로 치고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신고가를 달성하게 될 경우에는 이 상승하는 과정에 매수세가 강력히 유입이 될 경우에는, 어, 이 신고가를 뚫고서 그 위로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보통 플러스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추가적인 슈팅도 충분히 나옵니다. 즉 평균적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어, 최근에 이 월렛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강력하게 슈팅이 나왔죠. 지금, 어, 신고가 부근 기준으로 한다면 고가까지 백십 퍼센트, 지금 신고가에서도 좀 두 배가 더 넘는 상승 랠리를 펼쳤습니다. 그래서 이런 신규 종목들을 우리가 좀 계속해서 추적 관찰을 해줘야 되고, 애니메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전부터 계속, 어, 영상을 찍어 올려드렸는데 지금 일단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펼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개인 투자자분들의 추격 매수도 현재 많이 입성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우리가 절대 기준 없이 이 추격 매수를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고래 세력들 같은 경우는, 어, 자, 어, 추격 매수가 많이 따라붙게 되면은 이 추-, 추가로 이제 상승시키기 위해서 자금이 더 많이 들게 됩니다. 굉장히 부담이 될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개미를 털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개미 털기 절대, 어, 우리가 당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추격 매수를 하시면 안 되고, 우리는 분봉 차트 속에서 안전한 맥점 자리 함께 공략해 나갈 거고요. 이에 따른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은 제가 무료 텔레그램을 통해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들어오시게 되면은 애니메코인에 대한 실시간 자료, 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대내외적인 이슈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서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지, 이런 모든 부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애니메코인 같은 경우는 현재 이 전고점 라인 사십오 원을 이제 돌파가 어제 됐고 지금 현재 잘 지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 지표를 보면은 이 전고점 아래 라인 바로 이 구간이죠. 이 구간이 가장 강력한 매물대로 현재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이 현재 돌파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매, 어, 지금 그 위로 매물대가 약한 구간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일 차 목표가는 칠십팔 원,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신고가까지 충분히 볼 수가 있겠고요. 또 신고가를 달성하게 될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신고가 위로는 매물대 자체가 없기 때문에 플러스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우리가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목표가로는, 어, 지금 이백 원 정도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에 우리가 당장 들어가신다 하더라도 최소 네 배 정도의 수익을 우리가, 어, 좀 기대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나중에 급등하기 전에 미리미리 꼭 선점해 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어, 또 하나 이 애니메코인의 좀 매력적인 부분이 시가총액이 이천사백억대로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네 배 정도 추가 상승이 있다 하더라도 일조 원 정도밖에 되지 않죠. 자, 그래서 앞으로 이제 성장 가능성이 굉장히 무궁무진한 그런 코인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현재 알에스아이 지표도 육십구를 나타내고 있는데 알에스아이 지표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팔십과 이십으로 나뉩니다. 또 이제 팔십으로 이제 올라가게 될 경우에는 자, 과매수 구간이라고 해서 이제 매도 압력이 이제 가중되는 그런 구간인데, 어, 아직까지 뭐 상승 여력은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어, 최근에 뭐 리플 같은 경우도 지금 가파르게 치고 올라가면서 한 구십육까지 올라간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팔십까지 뭐 구십 이상까지도 충분히, 어, 지금 상승 여력이 남아 있기 때문에 현재 뭐 기술적인 지표상에서도, 어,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지는 충분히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굉장히 좀 기대가 많이 되는 코인이고, 어, 다만 이 코인의 특성상 항상 이제 변동성은 언제라도 나올 수가 있고 또 한 번에 쭉 뻗어서 급등하는 게 아니죠. 이런 것은 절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계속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면서 이런 변동성이 계속해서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 기준 없이 아무 구간이나 들어가서는 안 되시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분봉 차트 속에서 안전한 맥점 자리 함께 공략해 나갈 거고요. 이에 따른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은 제가 무료 텔레그램방 통해서 실시간 빠르게 공유해 드릴 것이니까 여러분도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우리 코인시장에 현재 문제가 좀 많이 되고 있는 것이 바로 트럼프의 관세 정책입니다. 자, 이것 때문에 여러분 좀 많이 물려있는 종목도 꽤 많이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하는데, 이 관세라고 하는 악재는 어느 정도 우리가 좀 중장기적으로 좀 바라봐 주는 부분인데, 현재 단기적인 악재가 하나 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좀 미리미리 체크를 해주시면서 어떻게 좀 대비를 해야 되는지 이 부분 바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일본의 이 초장기 국제금리가 사상 최고치로 급등을 하면서 그리스보다 심각한 상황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일본의 국제금리 상승에 따라서 바로 엔캐리 자금 청산 압력이 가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 이 엔캐리 청산에 대해서는 뭐 여러분 알고 계신 분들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작년 칠월 말 일본의 금리가 인상이 되면서 이 엔캐리 청산 공포가 제, 어, 나타났었습니다. 자, 그로 인해서 글로벌 증시와 우리 코인시장 모두 다 굉장히 크게 폭락을 했었는데, 이때 당시 이 비트코인은 마이너스 이십오, 리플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나 폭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다시 한번 일본의 상황이 좀 녹록지 않게 흘러가고 있다 보니 이 엔캐리 청산 우려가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우선 이 엔캐리 청산을 좀 간단히 설명드리면, 일본 같은 경우는 금리가 좀 많이 저렴합니다. 그래서 일본의 자금을 빌려서 이 다른 국가들의 고금리 상품으로 투자하는 트레이딩 방법인데, 일본 같은 경우는 미국 증시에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일본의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은 이 미국과의 금리 격차가 좁혀지게 되면서 이 금리 차이로 인해서 먹을 수 있는 수익이 이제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미 증시에 들어와 있었던 일본의 자금이 빠져나오게 되고, 이것을 엔캐리 청산이라고 합니다. 그로 인해서 글로벌 증시와 우리 코인시장이 엄청나게 폭락이 나왔었던 거죠. 자, 현재 일본의 장기 국제금리도 좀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거보다 더 강력한 것이 바로 일본의 기준금리 인상입니다. 우에다 일본은행 총재는 어, 이 금리 인상을 통한 금융정책 정상화를 지속하겠다는 입장을 재확인을 했습니다. 어, 기준금리 인상과 관련해서 기조적인 물가 상승률이 이 퍼센트를 향해서 높아지는 모습을 보인다면 경제와 물가 여건의 개선에 따라서 정책 금리를 계속 인상해 나갈 것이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가오는 유월 십육일과 십칠일에 어, 금리 인상을 결정하는 금융정책결정회의가 예정되어 있고 십칠일자에 이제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아직까지 뭐 백 퍼센트 확실한 건 아니지만 어떻게 이제 정할지는 아직은 모르겠으나 이것을 우리가 꼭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만일 이제 금리 인상이 기준금리까지 인상이 되게 되면은 자, 작년 칠월달 이 엔캐리 청산 공포가 다시 한번 재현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꼭 일본의 금리가 어떻게, 어, 결정이 되는지 꼭 체크를 해주기 바라겠고요. 다만 하나 좀 긍정적인 부분은 작년 팔월 달에 이제 팔월 초에 이 엔캐리 청산으로 인해서 이제 급락이 나왔었는데 그리 오래 가지는 않았습니다. 한 차례 급락한 이후에 한 일주일 정도 바닥을 다졌고 바로 반등 급등 흐름으로 이어졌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이런 흐름이 나타나기 전에 미리 비중 관리를 통해서 어느 정도 현금을 조금 보유를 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나중에 바닥을 다진 것을 우리가 확인하고서 저점 매수로 대응을 하면서 이 반등하는 흐름, 바로 이제 보너스 수익이죠. 보너스 수익까지 두둑히 챙겨 나가는 그런 전략적인 기회 구간으로 삼아 나갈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악재라고 하는 것을 모르고 당하게 되면은 굉장히 강력한 손실로 이어지게 되지만 미리 알고서 대비를 한다라면 더 이상 악재가 아닌 강력한 호재로 지금 전환을 시키면서 이 과정의 보너스 수익도 두둑히 챙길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투자에서는 이 정보가 가장 중요합니다. 정보는 곧 수익과 돈과 그대로 직결이 되기 때문이죠. 이런 모든 부분은 제가 무료 텔레그램방 통해서 실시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텔레그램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